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미국의 증시는 어제 정말 시원하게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정말 산타가 오는 건가요? 우리 K증시도 미국의 증시를 바톤 이어받아서 강한 상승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와이즈버즈 종목인데, 여러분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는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요. 제 영상 들어오신 것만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또 제가 여러분 십이월 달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를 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이 와이즈버즈는요, 주가의 흐름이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는 이런 하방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잠시 이렇게 숨 고르는가 싶더니 결국에는 십이월 육일 날 한번 저점을 찍었죠. 그러고 나서 한번 또 상승도 나와줬고 잠시 쉬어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오늘 전일 대비 십이 퍼센트 이상이나 상승하면서 오늘 일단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여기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와줬다는 거죠. 엄청난 거래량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뭐다? 거래량을 속일 수는 없는 겁니다. 왜요? 다시 한번 새롭게 수급과 투자처가 지금 이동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이 종목은요, 원래는 에드테크 기업이에요. 그런데 오히려 이 종목이 새롭게 최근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인맥주로 엮여주면서 인맥주와 함께 정치 테마주로요. 자, 김한길 관련주입니다. 무슨 얘기냐? 국민의힘 이 김기현 대표가 사퇴를 했잖아요. 그래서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이 이 비대위원장 후보로 거론이 되면서 주가가 여기 다시 한번 관련성 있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와이즈버즈의 이 김종원 대표이사가 이 김한길 위원장과 또 건국대학교 동문, 여러분 요즘에 정말 재밌죠? 한동훈 관련주 크게 또 부각되고 있고, 여기에 또 이낙연, 지금은 또 김한길까지. 여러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정치판입니다, 여러분 지금 주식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갈 종목은 간다는 거고, 어쨌든 간에 오른다는 얘기는 뭐라고, 그만큼 시장에서는 주목을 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특히 지금 인맥주이면서 정치 테마주다 보니까 더 크게 갈 수 있는 여지도 남아있고, 만약에 거래량이 없더라면 여러분 기대할 수 없겠지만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주가는 더 내일부터 시작해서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면서, 원래의 와이즈버즈 같은 경우에는요, 자, 메타 관련해서 뭐 사회 관계망 서비스죠. 이 스레드, 에스엔에스, 메타의 씨이오죠. 새 에스엔에스 스레드 소식과 더불어서 파트너사로 강세를 보인 바도 있었고요. 특히 글로벌 기업 메타의 새 소셜미디어가 바로 스레드인데, 가입자가 정말 하루도 안 돼서 막 가입자 그때 삼천만 명 돌파하면서 크게 이슈로 부각된 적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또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 빌 게이츠, 뭐 유럽 셀럽, 뭐 속속 스레드에 가입했다고 해서 한동안 정말 시장이 떠들썩했었죠. 이를 토대로 해서 스레드 자체만 놓고 보더라도 크게 상승했던 종목이 바로 와이즈버즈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새롭게 또 정치 임팩트로 엮이면서 기대감이 한참 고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를 거래량 이렇게 반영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와서 시총도 육백억대에 불과하고요. 저평가되어 있고 품절주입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결국 다시 한번 이렇게 정치 임팩트로 엮이다 보니까 당장 내일부터 시작하는 흐름이 굉장히 기대도 되고, 그 앞으로 여러분 이 자리 가운데 특히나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 절대로 털리지만 마세요. 내일 다시 한번 갭 크게 뜰 거고 더 크게 갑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여러분들 계좌회복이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종목에서는 여러분 당연히 주가에 대한 정보도 있기 때문에 다음 확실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 놓치지 마세요. 섣불리 미리미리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앞으로 더 큰 호재성 뉴스나 공시가 나오기 전에요. 그때 가서 타점 잡기 정말 힘들거든요. 이걸 뭐 지금 들어가야 돼 말아야 돼 아마 생각도 많고 고민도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요. 흐름 잘 잡아가시면서 같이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빠르게 선택하시는 것만큼 돈 벌 수 있는 기회니까요. 자, 아래 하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확정된 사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요. 제가 관련 내용을 잘 정리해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 미리 좀 확인해 보시되 무엇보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 보입니다. 왜요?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결국 주가 움직이는 건 바로 이런 재료니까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관련해서 자, 매수가와 함께 또 매도가 부분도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상승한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호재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 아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가 좀 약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와이, 즉 버즈죠? 그냥 와이라 보내세요, 여러분. 와이라고요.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일단 보내드릴 거고요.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동안 너무나 박스권 안에 오래 있던 흐름 가운데 이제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하면서 또 새로운 이슈, 또 모멘텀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 모멘텀을 안고 주가는 더 크게 간다는 얘기죠.
특히 무료니만 고민하지 마시고 편한 마음으로 자, 와이즈버즈입니다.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Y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와이즈버즈 돌아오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왜 크게 올랐느냐? 김한길 관련주로 부각됐다. 한마디로 다 정치 관련주면서 인맥주다 보니까 어떤 인맥이 앞에서 말씀드렸죠, 여러분? 지금 김기현 대표가 지금 사퇴로 어떤 결과가 나왔어요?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이 이제 비대위원장 후보로 거론되고 있거든요. 여기에 와이즈버즈의 이 대표이사가 김한길 위원장과 바로 같은 학교 동문입니다. 자, 요즘에 여러분 아시죠? 그냥 동문이란 이유로, 그쵸? 아는 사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주가는 뭐 육 원상, 칠 원상 기본적으로 간다는 거. 지금이 그래요, 여러분. 흐름 자체가요. 이건 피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에는요. 흐름을 따라갈 필요가 있는 거고, 여기에 관련주로 크게 부각되면서 와이즈주, 와이즈버즈 종목도 크게 올라가고 있는 거고, 이를 여러분 입증하듯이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져준 거를 보셨죠? 그냥 터진 게 결코 아니라는 거 분명히 좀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마 제가 볼 때는 계속적인 상승 재료가 나와주면서 주가를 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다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지금 이 자리 오늘 이렇게 윗꼬리 길게 달아주면서 마무리된 자리에서부터 과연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지 반대로 떨어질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아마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자리로부터 내가 좀 판단하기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나 또 도움이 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혼자서 감당하지 마시고 편하게 이렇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 충분히 앞으로 피드백 해드리면서 고민되어지는 부분들이라든지 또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적인 부분, 추가적으로 호재가 나오든 반대로 악재가 나오든 상관없이 다 공유할 테니까 그럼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요. 자, 와이즈버즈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Y라고 보내시면 돼요. Y. 그럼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신속하게 정보 공유할 거고, 그러면 결국 선택과 집중이잖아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에 반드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상승한다 라는 거. 이 바로 거래량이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 여러분 단기간으로 볼 때도 끝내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다시 추세를 잡고 올라오는 경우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이 바로 그럴 타이밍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부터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잘 물량 잘 간수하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셔도 돼요. 제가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궁금한 점에 대해서 답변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오늘도 우리 주주님 정말 고생하셨고요. 여러모로 힘든 상황인 건 알지만 힘내시고요. 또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 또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또 십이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 바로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 이공이 연말 연시 바로 돈이 되는 정보, 십이월을 좀 따뜻한 겨울나기를 할 수 있도록 대박 종목 황금주죠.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소통하면서 이 대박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효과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잖아요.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또 대단한 종목이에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손절 없이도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 계실 것 같아요. 현재 지금 내가 마이너스 계좌 이름 있다 하시는 분들이나 내가 꼭 어떤 종목이든 간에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나 이 손절 없이 좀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난 수익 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이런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특히 여러분 이 종목은요, 앞으로 주도할 수 있는 섹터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말씀 왜 그러냐면 저점에서부터 이미 공략주예요. 바닥을 찍고 난부터 충분히 이렇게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상승 재료 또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이나 에이아이, 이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니까 엄청난 지금 테마주로서 급부상할 거고요. 세력 물량 이미 매집 완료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이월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 포착이 됐어요, 여러분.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특히나 지금 이 섹터 주도주로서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최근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로봇과 에이아이 그리고 이차 전지, 반도체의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오게 된다면 아마 십이월을 이끌어갈 수 있는 주도 테마주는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앞으로요. 또 최근에는 보세요. 급등 종목 패턴을 보시게 되면 이게 저점에서부터 쭉 바닥을 다지고 나서 우상향으로 말아 올라가는 패턴이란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저점에서, 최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집을 한 상태에서부터 점점 점점 오르는 가운데 수익을 줄 수 있는 부분이 그만큼 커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여러분 올랐던 종목 눈이 그렇죠? 최저점에서 이렇게 삼만 육천육백 원 매집했는데 우상향으로 계속 치고 올라가서 결국은 이십만 원 넘게 지금 더 올랐죠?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얘기는 뭐냐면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크게 오르기 때문에 결국 수익을 크게 안겨다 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 눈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을 주기 때문에 당연히 기쁨을 안겨다 줄 수 있어서 여러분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세요, 여러분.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다는 얘기죠. 바닥을 다지고 우상향으로 올라갔다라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또한 사실 이월 일일 초반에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여러분 칠월달 아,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 오른 적도 있었잖아요. 거의 오 개월 만에 최고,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그만큼 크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특히 이 여러분 급등 종목, 이 대박 종목은요, 바로 또 어떤 이슈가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예요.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만 딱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고 한번 하게 되면 정말 크게 슈팅 나와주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면요, 아, 세력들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간 종목에 투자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모르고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소리 없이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뭐 하셔야 된다? 빨리 사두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좀 시장도 모르고 제 개인적인 루트로 이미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 총계도 안정적으로 또 크다 보시면 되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여러분. 애초에도 물량이 없었다 보니까 뭐야, 주수도 없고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 뭐 인수합병한다 기사님을 접하고 나면 늦어요. 뒤늦게 뭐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정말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일 뿐만 아니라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고 현재 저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보세요. 한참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었을 때 우리 주주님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에 이제 드디어 이 종목은요, 맛있는 종목, 내 투자의 맛이 될 겁니다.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겠죠. 자, 이공이삼 이제 십이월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차전지나 로봇, 또 에이아이, 반도체, 심지어 중국 자본까지 엮여있다. 이 종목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맛있는 종목, 특히 투자의 맛이 좀 됐으면 좋겠고요. 특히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도 감사하게도 이렇게 인증샷도 참 보내주고 계세요. 꾸준하게 감사드리고, 저도 사실 뭐 받을 때마다 감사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또 이렇게 수익을 주는 것만큼 또 다른 어떤 기회를 드릴까 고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두 가지를 운영하고 있어요. 하나는 자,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카톡방 실시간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날의 주도 테마 쭉 하루에 있는 관련된 자료, 또 추천주, 여기 또 핵심 파일로 된 정리된 자료도 보여드리면서 공부도 좀 하면서 좀 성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고요. 또 최근에 또 이슈가 좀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또 텔레그램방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텔레그램방은요, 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지 못하고 계시긴 해요. 그래서 지금 텔레그램 계정을 좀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한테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자, 이 번호로 그냥 텔레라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두 가지거든요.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어요. 이게 바로 구독자 전용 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 저한테 텔레라고만 앞에 보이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러분 편하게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볼 수 있도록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통해서 정보도 많이 공유하셨으면 좋겠고, 도움된 정보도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일팔 자 일칠일공, 공일공 이오일팔 일칠일공으로 이제 십이월이집니다. 십이월 산타의 선물이 될 수 있는, 그쵸? 바로 선물이라고 저한테 따로 보내주시게 되면 문자로 제가 여러분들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즉 저랑 함께 소통하시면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모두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